썸네일이 왜 버블티냐면은 버블티 사이에 숨은 거예요. 오늘 헤어졌어요. 우리 헤어졌어요. 내 맘 알 것 같아. 옆에서 같이 울어줘요. 맞은 것처럼 정신이 너무 없어. 구멍 난 가슴에 우리 추억이 흘러넘쳐. 이별을 극복하는 법이 궁금해. 인터넷 검색을 해봤더니 너무나 가슴에 와닿는 말. 지우개로 널 지울 수만 있다면 100번이고 모두 지우고 싶어. 내 가슴에 문신처럼 박힌 우리의 사랑이 아무리 해도 지워지지 않아. 행복했어 너와의 시간들. 왜 말 안 했니? 아니 못한 거니? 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? 좋아한다며 사랑한다며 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 했니? 이별은 만남보다 참 쉬운 건가 봐. 차갑기만 한 사랑 사랑했나 봐. 잊을 수 없나 봐. 견딜 수가 없어. 아니 근데 이 이별이 엄청 큰긴 한가 봐요. 아니 뭐 벌써 80명의 레이디가 <laughs> 뭐 이런 이거 보고 있어요? 고민형? 고민형이 잠깐 이게 이별 노래예요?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네가 사준 곰인형을 패도 엉엉 울어봐도 후련하질 못해. 사랑이 이런 건지 몰랐어요. 100년을 사랑한 게 아닌데 2년을 겨우 넘긴 우린데 손가락만 들어도 자꾸 네 생각에 눈 새빨간 하트를 지우고 저장된 1번을 지워도 다른 번호로 바꿔봐도 안돼 안돼 안 된단 말이야. 아니 이별 노래 이런 나레이션이 원래 해요? 문이 열리고 네가 뒷걸음쳐 들어오고 비워진 커피잔이 채워지고 너의 입이 내 말을 거둬서 12시간 전에 내 가슴 지키지 않았는데 13시간 전에 내 얼굴이 눈물 펑펑 아니었는데 I never forget you. 헤어진 지 벌써 몇 시간 지났는지 몰라. 그대 생각만 하면 자꾸 눈물만 흘러. 너 때문에 많이도 웃었어. 너 때문에 사랑을 믿었어. 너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다 잃었어. 다다다. 원래 이래. <laughs> 예? 아니, 그러니까 원래 이런 노래도 부르는 거예요? 예? 유명하다고요? 맞다고요? 분바야 슬프다고요? 클릭 클릭 펑 펑 펑 그지의 손 빵빵빵 빵빵 맞다고요? 예? 빵빵 바라바라팡 이러는데 맞다고요? <laughs> 터뜨린다고요? 이 분위기가 좋아라는데요? 잠시만. 이게 저만의 이제 이별 극복법이기 때문에. 그리고 저 방제 걔 진짜냐? 진짜입니다. 레즈비언은 사랑으로 이제 장난치거나 어그로 절대 안 끕니다. 예? 크리스마스 때 뭐라고요?
주위에 일이 많을까? 넌 대체 뭐 할까? 사랑 너무도 독해 아직도 못 깼나? 이토록 쉽게 우리 끝인가요? 나 혼자 나 혼자 영화 보고 나 혼자 노래하고 이렇게 난 울고 울고 난 변하고 없어. 후회도 소용없어. 나는 늘 혼자 나 혼자 TV 보고 나 혼자 TV 보고 나 혼자 취해보고 이렇게 날 울고 울고 술 한잔 달콤했어. 내 미래는 그림자에서 오늘도 잠 못 자.
소식을 도대체 어디서 듣고 이렇게 많이 온 거야? <laughs> 진짜. 에? 트위터 아이디가 1000이라고? 아, 나 진짜 <laughs> 그런 것까지. 아니, 내 방송 그럼 평소에 그 홍보도 안 하고 그런 거는 홍보는 안 되고 말이야. 왜 이런 거만 <laughs> 되는 건데. 아, 진짜. 구독이나 해주세요, 레이디들. 그러면은 이렇게 관심 있을 거면은 진짜. 아, 뭔 내가 이별한 걸로 그 리트윗이야 1000이나 되냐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아, 진짜.
좋아요도 진짜 거의 지금 뭐 100개예요, 레이디들. 감사합니다. 그거 보고 아무튼 이제 평소에 안 오더라도 오늘만큼 위로해줘야겠다 해서 오셨겠죠. 그리고 예지주가 울까 안 울까 뭐 이런 거 궁금해하셔도 오셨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냥 다 위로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레이디를 착한 마음으로만 받아들이겠습니다. 그래도 진짜 레이디들이 있어서 다행이네요. 레이디들도 헤어지면 저한테 오세요. 전 여친이 뭐라고 했냐고요? 정확하게는 이제 그 말은 말씀 못 드리고요. 그냥 뭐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은 일단 자기가 혼자 생각해서 저한테 말하는 한 거고, 그래도 못 만난 게 가장 큰 거 아닐까. 장거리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그렇게 돈을 많이 벌지 못하거든요. 그래서 많이 못 만나러 가가지고 그것도 있지 않을까. 돈 없이 연애 못하니까. 그냥 방송을 왜 접습니까? 나 아직도 레이디들한테 갚아야 될 거 많아. 오늘도 이렇게 위로해주시러 많이 오시고 좋아요 지금 100개 넘었어요. 당연히 나는 앞으로도 갚아갈 게 많습니다. 이렇게 지금 다 레즈비언 우리 퀴어끼리 다 돕고 있는 거 아니에요? 나도 도와야죠. 아, 이걸 듣고 있으면서 레이디들 지금 뭐 응원한다 이렇게 하는 거야? <laughs> 안 웃겨요? <laughs> 에코로 말하고 있는데 왜 아무도 말 안 해주냐? 아니, 저는 국회로 이런 게 아니라 저도 평범한 레즈비언이에요. 저도 레이디들이랑 똑같아요. 그냥 한 사람의 레즈비언이 아파하고 있으면 나도 갔을 거야. 레이디들이 여기로 온 것처럼 똑같은 거 아닙니까? 마음의 울림이. <laughs> 어머나, 어머나. 배경이. <laughs> 울림이 끝내줬더라고요? 음에. <laughs> 사실 의도한 것처럼 많은 레이디들이 정말 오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. 레바.